아, 또! <laughs> 야, 이거를 성공을! <laughs>
더블 킬.
우마이! 우와, 잡겠는데? 제발! 아씨! 나와! 나와, 이 새끼! 그럼 너가 죽어! 그럼 너가 죽어, 이 새끼야! 끝까지 간다. 포기하지 않는다. 포기하지 않는 자가 아름다운 결과를 맺는다.
행운은 잘 안 따랐어.
아! 이 씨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내려오고 있었구나. 미안하다. 아이씨.
학살 중.
나이스! 너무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쪽 간다! 빠져야 돼! 그 죽던가 빠져! 얘한테 죽지 마, 제발! 아, 대포, 씨. 카타한테만 죽지 마! 제발! 제발, 카타한테만 죽지 마! 그 친구한테만 안 죽으면 이건 진짜 문제가 없다고, 얘들아. 아니, 굳이? 그 킬가 나와요?
학살 중.
오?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게 킬가 나오는구나?
더블 킬.
나이스! 아니, 너무 세네, 메뚜기? 아니, 미쳤는데? 저게 킬각이 나와? 나 왜 저기까지 굳이 들어가나? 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리신 알았어. 흥분, 그 니은, 흥분, 니은. 어우, 이 새끼 끝까지 귀 아끼는 거 봐라. 흥분하지 마, 리신아. 왜 이렇게 발끈해. 근데 이건 주는 게.
적을
나이스 솔킬! 플래시까지 빼버렸고. 나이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주는 게 맞았는데, 말파상.
자운에선 이렇게 인사한다.
도와줄 수 있나, 내가? 간다고?
이리 오실까?
그만! 아이, 말파 왜 거기까지? 아! 아, 저기 안 죽어! 아, 만화가!
도저히
아, 킹나가 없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말파상이 너무 무리하게 했는데 구해줬어야 되긴 했었어. <laughs> 맞잖아. 이거 안 구하면 안 됐거든? 아, 근데 좀 저거 잡으면은 좀 됐었을 것 같긴 한데, 랩 하면서. 아니, 이건 진짜 줄 필요 없는데, 이거는? 어?
이거는 리신아, 이거 진짜 팀을 죽이는 길이야. 알았어, 알았어, 그만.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더블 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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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오, 야, 뭐야 이게? 오, 씨, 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CC 안 걸렸어? 그리고 왜 죽어있냐? 말파는? 일단 나이스 이득이야! 이득이지? 오케이, 하나 먹었어. 하나 먹었으면 이득이지 뭐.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되지? 나 다 잡을 줄 알았는데? 뭐 미드 밀면은 뭐 나쁘지 않으니까 쏘쏘해. 아, 또! <laughs> 야, 이거를 선거를!
더블 킬.
<laughs> 베인 선거 캐리 지렸다! 와, 이거를 선고를 진짜 사망 선고 내리셨네.
제압되었습니다.
내 마음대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무 깊었죠? 미안합니다. 날라올 것 같은데? 안 날라와. 나이스. 너무 깊었죠? 빠집시다. 근데 이것까지 하는 건 좀 얘네가 깊은데?
지난 일은 적을
얘네가 깊잖아 이러면은. 나이스. 이거 잡아야지 이득인데. Nice triple kill! 이건 얘네가 깊었어. 아니, 우리가 깊게 한번 찔리니까 다음 더 깊게 한번 찔러주시네. 이거는 먼저 이거부터 밉시다. 미드승!
처치했습니다.
뭐죠? 아, 그래, 꺼져. 이 뭐야? 아니, 핑와 지키기가 텔 뭔데? 미친놈들인가 이거? 야, 흥분, 우와, 이게 너무, 야, 뭐. 아니, 팽이.
뒤돌아보지 마라.
<laughs> 아니, 카타야, 니 팽이보다 센데 지금? 쏘면 쳐라 얘들아. 아니, 니 팽이보다 센데? 아니, 둘 다 팽이 돌리는 애였는데 굉장히 세네 우리 팀 팽이는.
더블 킬.
어우 쉣.
마무리.
마무리. 이게 항상 근데 진짜 베인하는 팀은 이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 베인은 진짜 레전드야 그냥. 충 of 충이야. 근데 저 베인은 솔직히 못 끊어. 나도 인정해.
지금 도망쳐 마지막.
왜 한번 캐리하잖아? 그럼 그 뽕맛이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어떠한 원딜보다 지리긴 해. 그 미친 뽕맛.
그 중독에 빠지면 베인은 빠져나올 수가 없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아니 돌덩이님 이게 무슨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이기겠지만 한타는. 예?
더블
허허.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허허.
놓고 있는 것보다
전사
컷!
처치했습니다.
돌아가는 것도 궁극기 데미지가 있습니다요. 베인 있지? 없냐? 까비. 뭔 소리야? 아, 나랑 해 제발. 바론도 괜찮다. 바론 가자. MZ 터널.
포탑을
MZ 터널스. 이거 좀 못 들어올 텐데 얘네.
내가 끝나.
왜 이렇게 나대는 거지? 오, 이거 좋아요. 베인 좋아. 하자. 바드 카타 들어가지고 와우! 지렸다! 그렇지! 에코의 완벽한 아, 존모 새끼 씨.
내겐 매추가 중요하지.
아, 친모 새끼 왜 이래! 프로까지?
상황은
아우, 이 새끼 이거 씨. 아, 이 진짜 친모 새끼 이거 왜 이럴까 정말. 일단 먹어봐. 나 여기 밀게. 분배 너무 좋아. 정글 용 3명 top 가고 나 여기 밀고 너 붙어주고 이러면 이제 정신이 하나도 없거든. 저게 과투자를 한다? 그럼 내가 여기 밀어보면 되잖아. 그치? 밀고 있으니까. 이게 운영이지. 또 에코라서 빨라요? 또 부시는 게 굉장히 스피드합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까지 가야지. 이러면 뭐.
학살 중입니다.
어우 어우 어우. 미쳤나 티모 새끼가. 일로 와봐. 아! 아, 이 새끼 진짜 씨. 아니 내 평타 패시브도 못 나가니까 잡을 수가 없네.
전설의
아, 느려져요. 호잇. 헤헤, 느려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호잇. 호잇. 오잇. 아하하하. 여기 뛰어. 잡고 싶지 않아? 오, 와드. 찌리리릭 느려져 버리기. 아하하하. 찌리릭 느려져 버리기. 못 잡잖아. 못 오잖아. 못 오시잖아 지금. 니가
잡아보시지.
어우 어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 아! 아, 씨씨기야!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돌아가지고 써야 되는 건데. 아, 너무 아깝다. 아, 씨.
처치했습니다.
썰 쳐라, 얘들아.
더블 킬.
아, 이게 CC가 걸리네, 거기서. 아니, 이거 CC 안 걸렸으면 그냥 돌아가면서 다 잡는 건데. 그럼 좀 멘탈 나가게 할 수 있는데. 아, 이게 걸리네.
파괴했습니다.
미드 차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인정? 피크. 피크 다운. 이지, 이지. 그거 좀 잡기 힘들지 않을까? 오, 야, 센데? 그렇지! 스위통 나이스! 마스터의 기도가 끝나고 그는 죽었다. 랄까?
명상인의 생명이 이젠 질색이야.
이거 top 타면 더블, 붙하면 더블 킬이. 이거 못 참겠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못 참아! 라고 하려 했는데 이게 왜 손해를.
표적 그리고 제거 완료.
아니, 이거 나쁘지 않긴 한데 더블 킬이라서. 아, 이거 내가 먹었어야 된 건데 왜 네가.
마스터의 주제 마스터.
침착하잖아! 연막이잖아! 연막이시잖아! 연막이잖아! 킹막이잖아! 그만.
저들의 묘비명을 진
오우.
제압되었습니다.
위험하다랄까? 오케이, 여기까지. 이건 좋다랄까?
제압되었습니다.
저 마무리 치워봐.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치워봐. 나이스. 빠져. 쏘록? 어? 이건 좀 안 좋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 나이스! 못 쫓아오죠?
골치 아프게 이미 충분해.
마이 못 쫓아오죠? 아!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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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우마이까나? 맛있을까나? 아, 마이 있는 거 봤는데 당한 거야? 와, 쉔 녹는다. 쉔 녹는 거 봐. 하지만!
마법도 좋지.
미드의 등장은 항상 얘기를 다르게 하는 법이지. This is mid laner.
적을 처치했습니다.
중요할 때 게임의 심장이 되는 법. 이렇게 라인전만 하고 있으면 안 된다고. 어? 이렇게 1대 다수 이길 걸, 착각이 아니라 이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문제를 사라지게 만들지.
더블 킬.
아니, 착각이 아니라 이긴 거야? 아니 이거 진 거예요?
내가 이러는 건
와! 잠깐만, 존나 잘 들어갔다 이거.
전장의 지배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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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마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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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터. 죽여야 돼, 말 죽여야 돼, 말 죽여야 돼, 말 죽여야 돼. Nice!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하네.
전장의
Nice! Nice!
별거 아니네.
Nice!
마무리.
This is King Carry. 아칼리는 죽지 않아요. 캐리.
누구의 빛을 받지 않아.
야, 막템 뭐가 되냐 이거?
절대.
일단 딜은 충분하기 때문에 이거 그냥 갈까? 이거 한번 막아지는 게 진짜 개꿀이긴 할 것 같거든? 어? 너 그렇게 여유로워?
사람은 어차피 죽.
너 그렇게 잘해? 캐리지. 어? 어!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 마스터에도 한계를 느끼는구나! 미드 차이!
차가운 감정.
저마 들고 라인전 해봤자 의미 없죠. 모기 새끼 바로 그냥 운영으로 컷! 실력으로 컷! 모기 전기파이처럼 컷! 이게 캐리지.
용기는 가슴에
어? 이건 좀 혹시 모르니까 쳐놓을까요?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50원! 마지막까지 50원까지! 피크! 피크! 빅토리!